자, 시작하고요.
자, 열어주고.
네.
자, 좀 늦게 받았는데. 아, 원래는 여기서 하려는 거였나봐요.
자, 어우, 자, 김진혁.
아, 어려운 거 해결해주네요. 이게 근데 모든 멤버들이 기량이 되다 보니까 로테이션이 잘 돌아가네요.
또 어려운 걸 넣어줍니다. 다 괜찮아요. 예. 누구 하나 에이스 없이, 야, 누구를 MVP 좋아할지 모를 정도로
허경부와 나머지, 예.
아이들, 예, 그런.
아, 좋았어요.
자, 최문아.
오늘 호연이가 많이 넘어지네.
네. 잘 세웠어요.
아, 노련해요. 여기서 차라리 올리는 게 낫죠.
원샷 해야죠.
시간.
아.
아, 조영남 파울하면 안 되는데.
자, 마음은 아닌데 몸이 가버렸어요. <laughs> 자.
아자 싶었죠.
네.
23번 개인 파울 3개.
아, 저 이상정님의 목소리가 야속할 정도로
네, 농돌이 잘합니다.
농돌이 굿굿이네요.
예, 자.
아, 이분도 약간 터시네요, 슛이.
네. 간산 슈터인가요?
예, 아까 그 간사신 분이랑 달라요.
네, 김영민. 몸 좋은 사람, 그죠?
아! 자, 시간 10초가량 있습니다.
네, 리바운드까지 잡았고요.
무리할 필요 없습니다. 밖으로 빼야죠. 밖으로 빼야죠. 아, 왜 글로 가나요?
시간 있어요.
시간 있어요. 더 가까운 데서. 아, 이정호 선수는 아직 좀 더 많이 올라와야겠네요.
이정호 선수 경험이.
자, 16대 29, 13점 차로 전반 농돌이 앞선 가운데 종료됩니다.
네.